안녕하세요. 며칠 만에 또 종목을 한번 살펴보게 되네요. 그동안에 특별한 종목을 찾을 수도 없고 또 상승할 수 있는 특별한 요인들이 없어서 그런지 종목이 별로 그렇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피에스케이 종목을 하나 보겠습니다. 피에스케이를 이렇게 된 캔 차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걸 좀 이렇게 확대해 보면 그 3D 낸드 테마에 이게 포함이 된가 봐요. 이 기관들이 주로 이제 조금 많이 사모으는 편이었고요. 그 외에는 이 3D 랜드가 되어 있는 종목들도 보면 이게 이제 밸류업에 대해서 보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종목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차트상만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앞쪽에 이렇게 상승과 조정과 상승과 조정을 주고, 사실 이게보다는 좀 밑에 저점이 더 깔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가 지금 오늘 최근 들어 고점보다 이 오늘 고점이 더 상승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내가 예측선이라는 이 부분을 제가 늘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는 요게 이제 거래량이 밀집돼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처럼 대량의 거래량이 한 번 더 동반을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관에서 조금 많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약간 이제는 이 저점 자체가 형성이 된다 하더라도 요 구간에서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조정을 좀 줄 때 접근해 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다음에 화신, 오늘 또 뭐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좀 더 이렇게 테마를 이룬 것 같습니다. 섹터 자체가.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사실은 쭉 그 하방을 계속 이렇게 내려오던 종목이 이렇게 보시면, 그죠? 아래쪽으로 계속 이렇게 내려오던 종목이 여기서 일정하게 멈춘 뒤에 여기 부분에서 다소 이렇게 상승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생기는데, 여기는 약간의 거래량이 오늘 들어왔습니다.
약간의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오늘 자동차 섹터가 괜찮으니까 이 종목도 뭐 여기 있는 앞쪽에 고점 이러니까 좀 올라가네요. 여기도 보면 쭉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있는 고점이죠. 이 정도에서 다시 매수하고, 여기도 2차 매수하고 이렇게 하고, 손절 라인은 뭐 요 밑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다면 여기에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SPC 삼립인데 이거 오늘 제가 그 경제신문이나 일반 그 네이버나 이런 데서 보니까 뭐 커버빵이라 해가지고 그 한국 프로야구 9개 구단의 뭐 선수라든지 마스코트 이런 것만 포함해 갖고 만드는 빵이 있더라고요. 이게 커버빵인가 봐요. 근데 이 커버빵을 오늘 그 어마어마한 숫자가 순간적으로 그게 이렇게 매진됐다 그래야 되나요? 100만 개, 3일 만에 100만 개가 정도 팔리고 매진됐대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는 그 커버빵 때문에 프로야구가 진행되면서 이슈가 조금씩 조금씩 될 거라 봅니다. 이것도 어쨌든 테마라는 게 참 신기하게도 그런 부분이 있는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화신과 같이 성우하이텍도 요거 자동차 관련된 예전에 이렇게 생겼던 종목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무슨 말씀이냐니까 <laughs> 여기에 있는 요런 윗꼬리가 있는 애들은 매집의 흔적이 보이는 것이다. 근데 매집 흔적이 너무 없어요. 미미해요. 그리고 오늘 차트도 얘가 거래량도 그렇게 또 크지도 않아요. 그죠? 그런데 10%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도 조금 조정을 받을 확률 아니었을까요? 그죠? 이게 여기 부분, 요 부분에 종목을 한번 주고, 여기도 또 2차 부분이 있습니다. 요 정도. 그리고 손절 라인은 뭐 요 정도 하면 손절 라인이 되겠죠. 근데 요 구간에서만 들어왔을 때 한번 잡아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그때 뭐 설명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한번 참고해 보시고 접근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설명을 드리는 보다 한번 지나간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떤 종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